지난 십일 일 우리 대학 인문캠 방목학술정보관 국제회의장에서 한국 UAE 학술문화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아랍지역학과와 중동문제연구소가 주관하고 주한 UAE 대사관이 후원한 이번 행사는 학술 발표, 전통문화 체험, 문화행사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행사는 유병진 총장의 환영사와 주한 UAE 부대사의 개막사로 시작하여 UAE 한국 관계 현재와 미래를 주제로 학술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학술 발표와 문화행사 사이 휴식 시간에는 대사관에서 준비한 유에이이의 전통 다과를 체험할 기회가 마련됐습니다. 문화행사는 아랍지역학과 응원학회 지하드의 공연과 UAE 전통음악 공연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전통음악 공연으로는 알누반 지역의 전통공연 누반, 북연주와 춤으로 구성된 민속예술 리와 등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행사와 동시에 국제회의장 밖에서는 전통 수공예 체험과 전통 의상 체험이 함께 진행됐습니다. 전통음악 공연과 전통문화 체험은 모두 국립 샤르자 문화유산연구소의 주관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대학 아랍지역학과 김정명 교수는 행사 개최에 대해 한국과 유에이이의 관계가 돈독해지고 있는 현재 유에이이가 자국의 문화를 알리기 위해 이번 축제 개최를 제안했다며 이번 축제를 통해 향후 명지대학교와 UAE 주요 대학 간 인재 양성 교류의 물꼬가 트일 것으로 기대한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학우들 또한 행사에 기쁜 마음으로 참여했습니다. 아랍지역학과 박세영 학우는 한국과 유에이이의 관계가 발전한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전했습니다. 명대뉴스 김다은입니다.